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차량 관리하면서 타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허창현 대리입니다. 한 700만원대로 짱짱한 차량 하나 추천드리려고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왔고요. 700만원대, 그러니까 총비용 다 해가지고 한 900만원 미만, 900만원 정도? 그 정도 가격이면 살 수 있는 차량 중에서 이제 구독자 여러분께서 저희한테 팔아주신 차량인데 너무 저렴하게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 차량이에요. 기아의 쏘울 차량이고요. 색깔 강렬한 레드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은 2012년식에 89,000km가량 밖에 달리지 않은 차량입니다. 1.6 GDI 럭셔리 휘발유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뒤에 도어 단순 교환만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고, 하부에는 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 저희가 누유를 직접 수리했거든요. 그래서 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저희 그 구독자분께서 캠핑을 많이 다니셔가지고 뒤에 짐 싣는 용도로 사용을 하셔서 2열 컨디션, 내부 가죽 컨디션도 정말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판 상태, 위에는 썬루프까지 달려있는, 근데 요 연식에 요 키로수에 전국 어디를 비교해 보셔도 좋아요. 진짜 최저가로 가지고 나왔으니까요. 오늘 이 차량 외판부터 한번 바로 볼까요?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생활 스크래치 조금 보여지는데 전체적인 외판부 컨디션 굉장히 깔끔했고요. 이 차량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12년도 모델부터 뒤에 대류등이 LED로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쏘울 중에서도 한 단계 더 다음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2열 컨디션, 근데 2열 컨디션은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 2열 컨디션, 자, 2열 컨디션 말씀드렸지만 요거를 항상 폴딩 하셔가지고 아예 짐만 싣고 다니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죽 컨디션이 거의 새 거랑 똑같습니다. 2열 컨디션은 뭐 전혀 보여드릴 부분이 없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이렇게 그물 보관함도 깔끔한 모습, 아래쪽은 이제 3D 입치 매트로 변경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위쪽에 이쪽에 오염이 살짝 보여지고 있어요. 이 정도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열로 바로 가볼게요.
네, 이 차량 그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어찌나 잘하셨는지 이렇게 스마트키 두 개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단점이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쪽에는 조금의 사용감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재질이 워낙에 이렇게 잘 벗겨지는 재질이라서 다른 쏘울 차량도 조금 마찬가지인 경향이 있어요. 이 정도는 이해를 조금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중고차니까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일발로 굉장히 깔끔하게 걸렸고요. 저희가 지금 간단한 수리를 전부 마친 상태라서 뭐 엔진 미션 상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누유도 다 잡아놨고요. 실키로수 89,456km가량 달린 차량이고 현재 부조, 떨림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컨디션 보시면 위에다가 이렇게 요거를 씌워 놓으셨는데 안쪽에는 사용감 적절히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핸들 커버는 좀 바꿔서 사용하시기를 추천을 개인적으로 드릴게요. 이 차량 이쪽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뭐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나 이런 건 당연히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썬루프가 있어요. 썬루프 작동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촬영 관계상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룸미러 이렇게 하셨는데 이게 <laughs> 전차주분이 여기다가 핸드폰을 붙이고 다니셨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위에 거 이렇게 떼내버리면 되니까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블랙박스랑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LCD 내비게이션이 아니라서 조금 변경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고, 네, 아래쪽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 있는데 사실 내비게이션은 뭐 하시겠다고 하면 후방 카메라랑 같이 새로 매립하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이렇게 붙여져 있는 건데 어차피 뭐 요거 연식이 조금 돼서 사용하기도 조금 어려운 내비게이션이기도 하고 뭐 매립하면 저희 쪽에 싸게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출고하시는 김에 하면 더 좋을 것 같긴 하네요. 물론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 아래쪽에 요렇게 쏘울 차량은 여기에 이렇게 수납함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 오디오도 한번 들어볼게요.
물 퀴즈를 청라 21세기 교회 임재성 목사님과.
네, 오디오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죠. 공조기는 풀 오토 공조기입니다. 저희가 지금 틀어놨는데 이렇게 오토 버튼만 눌러주시면 지금 외기온도 맞춰서 자동으로 조절 바뀌고 있고요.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AUX선 USB 단자 12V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수납함이 하나 들어가 있고, 요거 우주선 기어봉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기어봉 하나 들어가 있는데 기어봉도 깔끔합니다. 앞쪽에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미션 테스트 한번 해드릴게요. 네, 미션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 뭐 직접 보러 오셔도 되고 시운전 물론 가능하시니까 얼마든지 연락만 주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게 되면 이구 컵홀더 이쪽도 깔끔하죠. 사이드 브레이크, 오, 네, 장력까지 짱짱한 모습 볼 수가 있었어요. 자, 이렇게 수납함도 깔끔한 모습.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차량 관리하면서 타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차량에 대해 많이 아시는 전문가분이셨어요. 그래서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앞에 나가서 엔진 소리 듣고 마무리할게요. 네, 엔진룸 열어놨고요. 엔진 소리 바로 들려드릴게요.
자, 휘발유 엔진이라서 사실 걱정하실 건 없습니다. 키로수도 아직 그 정도로 안 됐고 굉장히 깔끔한 모습 잘 보여줬고요. 이 차량 단순 무사고 차량이었죠. 조수석 뒤쪽에 문 하나 교환한 단순 무사고 차량, 하부에 저희가 수리를 해놨기 때문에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정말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었고요. 750만 원에 가져가셔서 속 썩일 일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차량 관심 있거나 문의 주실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정말 전국 최저가로 소개해드리고 있는 차량이에요. 저희 차량이니까 믿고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측 대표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지금까지 허창현 대리였습니다. 필승!